어떻게 시작할 거예요, 누님? 만약 한다면. 그게 처음하고 마지막이 진짜 중요하니까.
글쎄요. 딱히 정하진 않아서. 뭐 마음 내킨 대로 찍으면 그게 영상이 되니까.
아니, 아니, 영상이 그건 맞는데, 처음과 마지막은 정하고 하는 거예요, 원래. 시작은 어떻게 하고 끝은 어떻게 해야 하자, 이런 식으로 해야지.
좋은 생각을 해봐야 되겠지.
원래 처음과 끝이 중요하잖아, 중요하다는 말이.
어, 애들 많네, 여기. 나와, 튀어나와. 그렇지. 가드도 있었겠다.
그게 어떻게 하는
매직님 좀 살려주세요.
야, 쟤도 오래 한다, 게임. 나도 오래 하는 건데, 기 오래 한다.
누구요?
파니?
파니 파니? 아니 네?
걘가? 뭐.
파판다?
<laughs> 우리 그 파니파니님 있잖아.
불렀어요?
여기, 네.
전 이만 꺼볼게요.
들어가세요.
애기님 일단 이거 아, 내가 구한 노래거든요, 이거는.
네.
파니파니도 갑니다. 고생하십시오.
그래가지고
뭐라고요, 누님?
들어보고 들어봐요 일단은. 그거 입혀놓은 거는 따로 했고 애기님이 준 거는 내가 따로 지금 입혀볼 테니까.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잠깐만요, 누님. 나 지금 라이트닝이 고통받고 있어.
와, 씨. 와. 저 뭔데 한 대 맞으니까 에너지가 반피가 다냐?
업데이트 되면 알려주세요.
벌써 됐음.
그래? <laughs>
아이씨. 사람은 안 죽고 포탄만 까졌어.
그래 초보 하나.
근데 우리가 좀 동영상에서 죽는 모습을 많이 찍어야겠다. 이 노래를 쓸 거면.
그만 쏴, 씨.
이게 처음에 막 죽었다가 다시 전설이 돼서 돌아오는 거거든요? 노래가?
뭐 영화 찍어?
설정이래요.
설정.
이왕 찍은 거 제대로 한번 찍어줘야죠.
총알이 없다. 총알, 아, 여기 있는데? 나 수리해준 애 거 먹어줘야지.
내가 수리할 수 있다.
다 했어.
우리도 아웃핏 마크 딱 있었으면 좋겠다.
다른 데는 에, 엠블렘 만들어주는데.
마크도 있어? 딱 처음에는 아웃핏 마크로 시작하면은 멋있긴 한데.
아무튼 내가,
아, 내려가진다.
아무튼 내가 올려놓은 건 일단 확인해보삼.
안 돼.
잠깐만요.
어이씨, 어디, 어디가? 에?
방어막 발전기 비상.
테스트 원 저거 지워요.
응?
에이, 이 노래는 너무 고전이다.
어휴, 죽을 뻔했다.
이 노래가 어디서 나온 거지?
내가 수리할 수 있다.
아닌 것 같음?
어, 이 노래는 절대 아니야.
일로 와.
발전기가 안정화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어울린다고 생각하는데.
전체적인 구도를 생각하면은 안 어울려요.
어휴, 씨. 아, 여기 올라가면 좋은데. 여기를 못 올라가네. 올라갈 수 있냐? 으짜, 으짜, 으짜. 올라가진다. 올라갔다. 라이팅 안녕. 아우. 일로와, 새끼들. 왜 안 맞아, 저거? 여기 맞히기 어렵지롱.
그러면 애기님이 주문한 노래로다가 입혀서 한번 올려보자.
어우, 세다, 세. 어디야? 쏴봐. 아, 저, 거, 저 위야?
뱅이님이 원한다면은 이 노래에 맞춰서 짜줄 수는 있어, 영상 자체를.
나는 개인적으로 이 노래를 맞춰서 가는.
어이구. 어, 한 대 맞았어. 뭐가 쏜 거야?
지금 제가 노래 올린 거 있어.
뭐가 쏜 거임? 한 대 맞고 개피 대쇼? 오류 맞았나? 아, 랜서 맞, 아. 그당.
하산형 저 어제 브레이커 샀어요.
<laughs> 아, 그걸 내가 타다 갔잖아.
짜증났어. <laughs> 아, 맞다. 어제 하산형 데리고 갔지. <laughs> 아, 어제 너무 화나는 거예요, 막.
아, 근데 나는
씨.
그걸 못 쓰겠어.
야, 뭐야, 씨, 씨, 깜짝아, 씨.
맨날 부안정성만 쓰다 보니까. 어우, 뭐야. 우리 여기서 농성만 하는 거임? 아, 대전차포구나. 적군 엔지니어 못 껴. 써봐, 써봐. 써봐. 올라온다, 애들.
나는 엔지니어다.
밑에서 애들 올라와.
내가 수리하겠다.
어, 바로 밑에 있는데? 에헤이.
나는 엔지니어다. 내가 수리하겠다.
잡았어요?
지금 스팟, 아, 플랫 포인트 찍어놓은 쪽에 적 썬더러 있어요.
탄약이 없다. 대충 깔죠? 좀? 아니야, 거기도.
발전기가 안정화되었습니다. 새 것이나 다름없을 거야.
차 나왔네요.
아, 탄 좀 달래. 탄 좀 주세요, 탄 좀. 탄 없어요. 아, 답답하네, 쟤. 아이, 참.
확실히 리버가 기체가 크니까 나무 사이로 가기가 힘.
아, 이거 어서트 있네.
가볼게요.
들어가세요.
네. 들어가세요.
내가 치유해줄게.
안녕히 가세요.
아니, 왜 탄을 안 까는 거야, 엔지들이.
쳐. 아, 사람 많아서 두 개로 나왔더니.